안녕하세요. 쫑이양 짱짱. <clears throat> 오늘은요, 제가 얘기할 게 하나 있는데요. 쓰리디 운전 교실에 그거 옛날 버전에 이름 없는 트럭 있었잖아요. 그 트럭 이름이 리베로예요. 리베로. 알겠 리베로. 네. 이제 다들 읽어보실 거 알겠죠? 오늘은요, 제가 뭘로 들어왔냐면요, 오늘은 제가
제가
이 점 영 업데이트 된 걸 못했습니다. 제가 업데이트를 아직 안 했는데 아다다다다 맞습니다. 네, 됐네요 벌써. 와우. <coughs> 맞아요. 딱통된 아판 알팔리 아직은 하지등 이거 이거 보면 너무 잠시 삭제했습니다. 다른 시면 다시 전원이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안 돼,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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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이건 맞고요. 아, 뒤에 나온 거 봐. 그냥 너무 멋있어요. 네, 싫어요. 맞아요. 아, 이거 그런데 바로 어딘지 몰라. 하여튼, 경찰선 그리고 어디는가 봤어요. 쓰리디 교실로 들어갈게요. 네, 쓰리디, 쓰리디예요. 음. 네. 안, 근데 이제, 그냥 신호등 꼭 켰어. 없으면 안 된다. 아, 잠깐만! 티슨 지티야. 아, 이쪽으로 가야지. 달려. 이쪽 맞네. 맞는 것 같아. 잠깐만요. 아, 이거 안 돼. 이제 돌아가서 경찰 모드 해볼까요? 아니야. 경찰 모드는 너무 답답해서. <coughs> 네, 감지 걸렸다 했죠? 네, 오 버스로 돌았네. 구 점 이, 오, 예. 네, 그래서 듣고, 뭐야. 뭐야, 색깔이지?
한번 딱 의자서 같이 되는지 한번 막 달려가지고 해볼게요. 안떡 되면 안 돼. 아, 빈대떡 되면 안 돼. 날쓰다고 그런 건 아니야. 네. 로딩. 자, 헐. 어, 조금만 부쉈네요. 먼지가 안 나고. 속도 좀 내야 되구나. 네, 이렇게 부쉈습니다. 네. 지금 하얀색 이게 됐는데요. 그러면은 바로바로 갈게요. 달려! 달려! 이거 아니고. 어떻게 됐지? 달려! 여기 있거든요. 달려! 달려! 네, 어떻게 안 되네요. 앞에가 이렇게 부딪히고 뒤에서 근데 더 와이퍼를 아, 도와줘요! 아, 슈퍼맨. 아, 슈퍼맨인데, 이거. 뭐야? 아이언맨이야? 뭐야, 아이언 됐어. 아, 뒤에인데? 아이언 됐네? <coughs> 뒤에가 이게 조금 먹고요. 네. 달려볼게요. 달려! 달려! 네. 빈대떡 먹을까요? 네, 빈대떡, 빈대떡 게임. 네, 빈대떡 게임 말고, 빈대떡 떡 게임이 빈대떡 떡입니다. 난, 네. 차 문 열어볼게요. 음, 문 잘 되고.
<coughs> 잘 됩니다. 자, 이제 다 까보고요. 문 닫고, 문 닫고, 이렇게. 네. 이렇게 됐죠? 고침 버튼. Ready go. 따다다다. 따도다다. 따도다다. 또다도다. 자, 이번 다른 차로 가볼게요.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clears throat> 조금 많이밖에 못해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오류인데. 오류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옆으로 넘어가 넘겨. 화이트로 해서 자, 다시 자, 자율주행. 아, 자율주행 말고 거기 갈걸. 어차피 저거 현대차예요. 뭐 괜찮아. 저거 현대차니까. 부가 제네시스가 일반 제네시스는 하신 분들 좀 제가 배진 봐요. 그쵸? 다시 끊어야 되는데. 어, 현대차랑 똑같죠? 근데 엔진 비교는 뭐지? 여기서 원 모양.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뭔가 어. 됐어? 딱 앵글. 자, 부스터. 부스터 대응. 부스터. 달려! 어, 부스터 나온다. 어, 부스터 나온다. 됐죠? 달려! 달려! 어, 지금. 네, 손 대신 만지면 된대. 네. 이제 배진 제 예지 누르는 거죠. 아, 배진이야, 아니야! 근데 따! 우와! 아, 아, 손 배진 보는 게 힘들다. 어머야, 어떻게 보네? 예? 이렇게 해서 뜬다. 빈대떡이 아니긴 한데, 한 번 다시 문, 열쇠.
뭐야? 네요. 잔인한 걸려. 네, 됐고, 이제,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조금만 더 부셔볼게요. 사람으로 부신 게 너무 잘 돼가지고, 사람으로 더 부셔볼게요. 네. 어쨌든 돼서, 그거, 그거 안 된다 했는데, 그거, 그거가 뭔지 알죠? 몰라요. 분들 된다. 저도 몰라요. <coughs> 이렇게 부수지, 이렇게 부수지, 이렇게 부수지. 음, 마지막까지 부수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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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무도 못했죠. 야, 도로에서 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어, 안 되지. 이거 어딘데. 어, 어, 아, 왜 안 돼? 고친 거 아니? 부신 거예요? 제가 지금 부시고 있습니다. 기초랑도 좀 더 부시고, 내 친구 부시고, 옆에 연기도 안 나고, 이것도 안 되지. 딱 고쳤죠? 네. 조금만 더 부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차에 타서, 따다, 따다다다. 와우! 실, 실적 아니, 아니에요. 와. 이번에는 카마로를 타고 어디로 가볼 거냐? 오픈카로 만들어서 정비장 가서 자유주행해서 부셔볼게요. 네, 거점 포장 없는데. 아, 진짜. 어. 아, 허지가 그렇네. <coughs> 허지가 뭔지 알아요? 하늘길. 네. 하늘길 가려고 했더니, 아니. 네, 바빠서. 여기서 말고, 그냥 가서 더 부시고, 여기서 더 부시고. 네. 이렇게 딱 들어갔죠? 부셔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직은 평화, 평화로움. 오픈카 만들어주고요. 어, 오픈카 만들면 지금 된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여기 천장도 보시고.
됐다. 밀가루 반죽할 거. 왜 점프 안 돼? 잠깐 보시고. 왜 안 돼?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눈 감으세요. 제가 할 게 있어서 다 부시고 나서 볼게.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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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뜨지 마세요. 오픈카 변신 중. 네, 드디어 하네. 다 될 순간 다 돼간다. 어? 다 돼간다는 사람이 있으면 이거 말해주세요. 자, 완성다! 뽀또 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오픈카 만들어주고요. 네. 문 닫고 빨리 다녀볼게요. 안녕! 와, 후회도 이거. 이거 이거 음, 별로 많이 안 봤어. 어, 별로 많이 안 봤어. 음, 괜찮지. 지금 아, 진짜 아, 진짜 퉁퉁 진짜 진짜. 손에서 연지 안 난다. 네, 괜찮아요. 됐어, 됐어.
네, 그렇게 했어요. 네. 못해요. 못해요. 네, 됐어요. 네. 네. 이건 차 부시기 예정인데요. 네. 누가 잘 부시는지 해볼게요. 아무리 봐도 카, 이거 카마로? 카마로가 제일 잘 부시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stop! Stop. 네. N, 그래서, 아, 왠지 안 보여. 아! 와, 아, 렌즈까지 나, 렌즈까지 나왔을 것. 실제로 이러면 안 돼요. 언제 차 사고 났거든요. 교통상해. 교통사고예요. 상해가 아니고. 아무도 안 다쳤어요. 어떤 분이, 어, 좀 문이 가지고 차가 있을 때 네. 앞에 보시, 뒤에 보시는 있는데, 네. 좀, 좀. <laughs> 네. 실제로 보니까 되게 안 좋아지네. 이렇게 이제, 이제 슈퍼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옷 이제 뭔 줄 알아요? 이거 세 번이에요. 음. 네.
어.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한 올라가는 거에서 삼백오십 도로 찍었어요. 네. 그런데 땡땡 도중에 어, 오류가 어, 자주 어, 무슨 오류가 있는지 땡땡 안 말해주고 그러니까 오류 때문에 뭔데? 저기 저기 이건 뭐 지금 봤을 때 저기 가운데를 오케이. 이제 부탁을 하러 갑니다. 이거 이거는 같은데 이십 도 지난 와 세상 중에서 가장 중요. 우리 오빠, 아 형아, 왜? 그런데 내 차 좀 고쳐주고 튜닝도 해줘. 응, 알겠어. 오십, 오 분만 기다려. 응. 노란색으로요? 노란색으로? 응.
자, 이제 가볼까? 으차. 와우. 와우. 연진 아직 안 돼? 연진 안 난다. 형, 고마워. 네, 자, 이제 주차를 할 시간이죠? 네, 주차할 시간이에요. 네, 주차를 간다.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귀신 있는 거 아니죠? 나 귀신 되게 무서워요. 네, 이거, 이쪽으로. 이거, 시켜서. 네, 끼고, 뭉덩이. 이렇게 끄고, <clears throat> 이불 다 끄고. 네. 잠시 후 이십 킬로미터 이가 구간입니다. 잠시 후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영상도 구간입니다. 자, 이제 진짜 적당히 시작해요. 네. 오, 오픈 닫고 해볼게요. 오픈 닫고 해요. 네. 안녕. 안녕. 안, 안녕. 네. 여기 오픈 열어서 해보세요. 이제 이걸 닫고 고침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안녕! 안녕! 잘 가요. 광복절 잘 지내요. 바이바이. See you next time. 바이바이. 안녕.